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면책적 채무인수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면책적 인수라는 것은 인수자에게 채권자의 빚에 대해 명의를 변경하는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개념으로 채무를 대신 져주는 대상이 어떠한 방식을 선택했는지에 의해서 채권자가 독촉을 할 수 있는 대상이 다를 수 있는 이행인수라는 것도 있는데요. 두 가지 개념은 이전의 채무에 대해 이행해주겠다는 부분에서는 같지만 이행인수의 경우 인수자와 인도자 두 사람이 계약을 맺는 것으로 이전의 채무자를 대신하여 새로운 채무자가 이행을 해주기로 하는 것으로 직접적으로 채무를 이행하라고 요청할 수 있게 됩니다. 이행인수의 개념보다 더욱 강력한 법적인 효력이 있는 것이 면책적 채무인수인데요. 채권자는 새로운 채무자에게 청구를 진행할 수 있으며 강제집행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면책적 채무인수는 기존의 채무에 대하여 변함이 없으면서 종래의 채무자로부터 제3자인 인수인에게 이전을 하기 위한 계약으로 자신의 빚에 대하여 채무자가 변경되었기 때문에 기존의 채무자는 자신의 채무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채무자의 변제력에 따라 채권자에게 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채권자의 동의와 승낙을 구해야 합니다. 새롭게 채무를 부담할 인수인의 변제 자력에 문제가 없고 담보가 충분하다면 채권자는 동의를 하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채권 추심에 관련한 사건에 대하여 많은 억울한 사연들이 있겠지만 지인의 부탁으로 대신 대출을 받았는데 변제하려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든 이 채무 관계에서 빠져나가고 싶을 것입니다. 그럴 때에는 면책적 채무인수를 하는 방법이 좋습니다. 면책적 채무인수는 쉽게 얘기해서 채무자가 바뀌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 쉬울 것입니다. 본 제도를 이용하기 위한 신청 기간은 채무자가 파산에 대한 신청을 하고 파산 선고가 확정되면 한 달 안으로 법원에 면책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1대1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